QYResearch Korea 유망산업 브리핑입니다. 이번 영상은 반도체 기판 FC-BGA 관련 내용입니다. Flip chip ball grid array는 고집적 반도체 칩을 메인보드와 연결하기 위한 패키지 솔루션으로 기존의 wire bonding을 대체하여 bump를 사용하는 flip chip 방식입니다. Flip chip 방식 중에서 에프씨씨에스피는 스마트폰 등 모바일용 기판으로 사용되는 반면 에프씨비지에이는 고성능 피씨, 서버, 통신기기, 자동차 전장 기판으로 사용됩니다. QYResearch 분석 결과 FC-BGA 글로벌 시장 규모는 연평균 오 점 육 퍼센트 증가해 이천이십팔 년 육십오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측되었습니다. 응용 분야별 시장 규모는 피씨 분야가 오십 퍼센트 이상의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으나 향후 성장성은 고성능 컴퓨터 및 에이아이 칩 분야가 연평균 십팔 점 오 퍼센트로 가장 높은 성장률이 예상됩니다. 주요 생산국 점유율은 대만이 사십이 퍼센트, 일본 이십칠 퍼센트, 중국 십칠 퍼센트 순이며 한국은 십 퍼센트 수준에 불과합니다. 글로벌 key player top ten 기업은 다음과 같습니다. 대만의 유니마이크론이 일 위를 달리고 있는 가운데 한국의 삼성전기가 tier one 그룹에서 대만 및 일본 기업들과 경쟁하고 있으며 대덕전자가 tier two 그룹에 포진하고 있습니다. 국내 기업 동향을 좀 더 살펴보면 삼성전기는 이십일 년 말부터 이조 원대 투자로 FC-BGA 고도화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하이엔드급 서버용 제품을 본격 양산, 에이엠디와 애플 등에 공급할 예정입니다. 대덕전자는 자동차 전장용 제품에 집중하는 차별화 전략을 추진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사 년까지 단계적 증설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엘지이노텍은 FC-BGA 시장 신규 진출 기업으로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양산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서버, 자동차 전장 등 고부가가치 제품 시장을 공략할 계획입니다. 코리아써키트는 niche market 전략으로 통신용 FC-BGA 기판에 주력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삼 년부터 대량 생산에 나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같은 국내 기업들의 신증설 투자와 시장 진출로 기존 대만 및 일본 기업 중심의 글로벌 시장의 지각 변동이 예상됩니다. 글로벌 시장에 대한 세부 내용은 QY리서치 발간 시장 보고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